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이 좋아하실 만한 노인 혜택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면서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위한 복지 혜택의 종류가 더 많아지고 있는데요. 이 혜택들은 아는 사람만 받습니다. 오늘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 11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꼭 끝까지 확인하시고 해당하는 것이 있다면 꼭 신청하셔서 복지 혜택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목욕비 및 미용비 지원. 일부 지자체에서 어르신들에게 목욕비와 미용비를 지원합니다. 경기도 안성시는 만 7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연 10만원의 안성사랑카드를 제공하고, 강원도 정선군은 만 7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연간 12만원 상당의 이용권이 지급되며, 경남 남해군은 만 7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분기별 1만원씩 연간 4만원의 바우처 카드를 제공합니다. 경북 울진군은 만 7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분기별 2만 1,000원씩 연 최대 8만 4천원을 바우처 카드 충전해 지급합니다. 다른 지자체에도 목욕비 및 미용비 지원 사업이 진행 중이니 사시는 곳 지자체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틀니 및 임플란트 지원. 정부에서 틀니 및 임플란트 비용을 지원합니다. 틀니의 경우 7년에 1회씩 비용을 지원합니다. 의료급여 1종 대상자는 총 비용의 95%, 2종 대상자는 85%를 지원합니다. 임플란트는 1인당 평생 2개에 대해서 비용을 지원합니다. 의료급여 1종 대상자는 총 비용의 90%, 2종 대상자는 80%를 지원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노인 안검진 및 개안수술. 눈이 잘 보이지 않아서 눈이 아파서 눈이 불편하셨던 어르신들에게 희소식입니다. 만 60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안검진 비용과 개안수술비를 지원합니다. 안검진의 경우 정밀안전검과 안압검사, 굴절 및 조절검사 등 총 4종의 검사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개안수술의 경우 조건이 조금 까다로운데요. 백내장 진단을 받고 눈 시력 0.3 이하인 환자와 녹내장 및 망막질환을 가지고 수술이 필요하다고 인정받은 환자의 경우 수술비의 전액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백내장 등 안질환의 평균 수술 비용은 24만원, 망막질환의 경우 평균 105만원이 지원된다고 하는데요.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시군구 보건소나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으로 하시면 됩니다. 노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 무릎이 안 좋으신 어르신들 많으시죠? 정부에서 무릎 인공관절 수술 지원을 통해서 노인 건강을 보장하고 의료비 부담을 경감해드립니다.
만 60세 이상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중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한 어르신들의 경우 수술비를 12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120만 원은 한쪽 무릎 기준입니다. 단, 무릎 인공관절 수술과 관련이 없는 검사비나 치료비 등은 지원에서 제외되니 참고하시고요. 신청은 주소지 관할 보건소에서 가능합니다. 치매 검사비 지원. 만 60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기준 중위소득 120% 이하인 경우 전국 보건소에서 치매 진단검사 또는 감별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중위소득 120% 이하는 2인 가구 합산소득이 월 414만 원 이하인 경우입니다. 검사비 지원 범위는 진단검사 상한 15만 원, 감별검사는 의원, 병원, 종합병원은 상한 8만 원, 상급 종합병원은 상한 11만 원입니다. 검사 이후 치매 환자로 등록하셨다면 약제비 및 진료비를 월 최대 3만 원, 연간 36만 원까지 실비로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보건소 치매안심센터에서 하시면 되고요. 보건복지상담센터 129번이나 치매상담 콜센터에서도 문의가 가능합니다. 효도수당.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노인이 노인을 모시는 경우가 많고 3대가 함께 사는 가구도 늘고 있는데요. 효도수당 혹은 효행장려금이라고도 불리는 이 지원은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효도수당 지원금 지급은 지역마다 조금씩 그 내용이 다른데요. 충청북도 진천군에서는 만 70세 이상 직계 존속 및 장애인을 부양하는 3세대 가정, 100세 이상 노부모를 부양하는 가구에 월 3만원 또는 연 20만원을 지급합니다. 강원도 원주시는 원주에 3년 이상 거주하고 직계 존비속으로 3세대 이상 가정의 구성원 중 85세 이상인 사람에게 분기당 5만원을 지급합니다. 경기도 수원에서는 수원에 5년 이상 거주하고 3세대 이상 가정 구성원 중 80세 이상인 자에게 가구당 반기마다 5만원을 지급합니다. 광주광역시 서구에서는 광주 서구에 2년 이상 거주하고 3세대 가정 구성원 중 70세 이상인 자에게 월 5만 원을 지급합니다. 전라남도 나주에서는 나주시에 3년 이상 거주하고 4세대 이상 가정 구성원 중 70세 이상인 자에게 한 가구당 매월 5만 원을 지급합니다. 지자체마다 지원 대상과 금액이 다르기 때문에 효도수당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지자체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운전면허 반납 지원. 최근 고령 운전자 사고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고령 운전자분들이 면허증을 자진 반납하시면 지자체별로 교통카드 또는 지역화폐를 지원합니다. 서울시는 만 70세 이상 어르신이 면허를 반납하는 경우 10만 원이 충전된 교통카드를 제공합니다. 서울에서는 65세 이상 무임승차 제도가 있기 때문에 받으신 교통카드는 택시나 기차, 편의점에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경기도는 면허 자진 반납 시 지역화폐 10만원 상당 등 인센티브를 지급합니다. 현재 대구시는 자진 반납 시에 대구 행복페이 10만원 선불카드를 제공합니다. 부산시는 작년 하반기부터 운전면허 자진 반납자에 대한 대중교통비 지원액을 20만원으로 상향하였습니다. 천안시는 천안사랑카드 10만원 선불카드를 제공합니다. 순천시는 50만원가량의 교통카드나 순천사랑 상품권을 지급합니다. 이외에 다른 전라남도 지역에서도 고령의 운전면허 자진 반납자를 대상으로 도내 병원과 식음료업소 등 126개 지정업소에서 이용요금을 최대 30%까지 할인하는 제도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포항시와 정읍시는 무려 20만원짜리 교통카드를 지급하고 있다고 합니다. 혜택은 물가 및 반납 현황을 고려해서 앞으로 더 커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부분의 지역이 지역화폐나 대중교통비 지원 혜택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혜택은 더욱 다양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사시는 곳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행 수수료 면제. 어르신들의 경우 인터넷이나 모바일 뱅킹보다는 창구나 ATM을 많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만 60세 이상 고객들을 대상으로 신한은행은 창구 이체 수수료를 전액 면제해주고, 우리은행은 영업점 창구, ATM, 텔레뱅킹을 통한 타행 이체 수수료까지 전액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광주은행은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영업점 창구를 통한 타행이체 수수료를 면제하고, 경남은행은 ATM을 이용해 현금을 인출할 때 영업시간과 상관없이 수수료가 전액 면제됩니다. 기업은행은 만 65세 이상 노령층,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등 취약계층에게 이체, 출금, 발급 수수료 등을 전액 면제하고 있고, 제주은행 또한 만 65세 이상 고객들을 대상으로 2023년 3월 말까지 이체 수수료 전액을 면제합니다. 무료 마을세무사 상담. 행정안전부에서는 국민들의 세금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무료로 세무상담을 제공하는데요. 세무사 상담 비용이 부담되는 분이라면 누구든 지방세 및 국세 관련 세금 문제와 지방세 불복 청구 관련 상황에 대해 무료로 상담받으실 수 있습니다. 상담받기 위해서는 우선 가까운 마을세무사에게 상담 신청을 하셔야 하는데요. 검색창에 행정안전부 마을세무사라고 검색하시고 마을세무사 찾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됩니다. 지역을 선택하셔서 마을세무사를 찾으신 뒤 1차로 전화 상담을 하고, 추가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시간과 장소를 정해야 상담이 가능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응급안전안심서비스. 응급안전안심서비스란 불이 나면 연기를 감지해 소방서로 연결되는 화재 감지기, 움직임이 없으면 알려주는 활동량 감지기, 화재 발생 시나 응급상황 시 버튼을 누르면 119로 연결되는 응급호출기 등을 설치해 실시간 비대면으로 응급상황을 119 및 응급관리요원에게 알려 구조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기존에는 65세 이상 혼자 사시는 분들만 이 서비스 가입이 가능했는데요. 지난 7월 17일부터 노인 부부 가구 중 건강상의 어려움을 겪는 가구, 고령의 부모를 노인 자녀가 돌보는 2인 가구, 손자녀와 노인이 함께 사는 가구까지 대상 기준이 확대되었습니다. 신청은 사시는 곳 주민센터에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장수수당. 일부 지자체에서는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안정된 노후 생활을 위해 장수수당 및 장수축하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용산구, 금천구, 노원구, 경기도에서는 고양시, 인천 계양구, 안성시, 또한 울산 북구에서 100세 축하금을 100만 원 지급하고 제주도 서귀포시는 서귀포에 3년 이상 거주하면서 만 100세가 된 어르신께 100만 원을 지급합니다. 충남 계룡시는 만 80세가 넘는 어르신 중 1935년 12월 31일까지 출생한 분에 한해 매월 2만 원을 지급하며 만 100세가 되면 장수 축하금 100만 원을 지급합니다. 또한 서울 광진구에 거주하시는 만 90세 이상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 어르신분들께 매년 생일이 속한 달 월말에 30만 원을 지급하며 세종특별시에서는 만 100세가 된 어르신에게 30만 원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시는 곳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현재 지원하는 노인 혜택 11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내용이 많다 보니 자세한 내용은 다 담지 못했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사시는 곳 행정복지센터에 꼭 문의하셔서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혜택과 지원이 필요한 주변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놓치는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